오케이. 팩이야, 팩. 예뻐지셔야 되거든요. 차가워?
응,
가만히 있어. 차가워?
응.
문정아, 코가 왜 이렇게 없어? <laughs> 아, 아니야.
이게 무슨 말이야?
코가 오똑하지가 않다고.
응.
콧구멍 왜 벌렁거리는데? 응?
웃, 웃으면 초코 있다고.
웃으면 주름 생겨. 웃지 마.
응? 응, 응,
머리카락 다 붙을까 봐. 넘겼지, 뒤로.
응,
웃지 마, 문정아. 왜 자꾸 웃으려고 그래. 옛날에 포항 할머니랑 엄마랑 맨날 이렇게 같이 팩했다?
응?
맨날 이렇게 같이 팩을 했다고, 포항 할머니랑 엄마랑.
발라줬어?
응, 발라주기도 하고 마사지도 해주고.
이모는?
이모는 이런 데 관심이 없었어. 응. 엄마가 계속 할머니랑 같이 누워가지고 팩하고, 이모는 관심이 있긴 했는데 귀찮아했지.
응.
말 금지.
응, 응,
<laughs> 말 금지. 그러니까 엄마처럼 이렇게 쫙 뜯어내는 거거든. 마를 때까지 가만히 공부하고 있어.
응, 응, 응.
공부하고 있으라고. 그럼 다 말라 있을 거야. 왜?
응.
뭘 응이야? 하고 있어, 공부를. 해도 저거 하고 있으라고. <laughs> 귀여워. 이제 아 해봐. <laughs> 비닐. 가만 있어. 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어, 찢어졌다. 아, 이거 한 방에 뜯어야 재밌는데. 슈르리.
<laughs>
허물을 벗었습니다.
나도, 응.
어, 백 시간 보습 촉촉.
내일 또 할래.
완성! 예쁜 짓 해줘. 됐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하트.
<laughs>